우리 소떡볶이는 요일별로 30% 할인하고 있어. 지금 먹어야겠냐 안 먹어야겠냐? 알았어? 꺼져.
거의 한 10초 만에 찍으시네요.
이런 거를 담은 적은 처음인 것 같네요.
지금 그러면 가맹점은 전국에 몇 개 정도 있으신가요?
전국에 한 65개 정도 있습니다.
엄청 많네요.
아예 아닙니다. 생각보다 별다른 노력하지 않았는데 매장 한 30개까지가 쭉쭉쭉쭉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때 나이가 몇 살이셨죠?
30살이었죠, 딱.
아, 엄청 젊은 나이에 이제 그렇게 되셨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몇 천만 원씩 제 손에 막 쥐어지다 보니까 정신을 못 차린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기세가 쭉 될 줄 알았던 거죠. 저희 브랜드는 당연히 쇠약해질 수밖에 없었고 뒤돌아보니까 모든 게 많이 망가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거의 2019년도, 20년도 사실 거의 망했다고 볼 수 있죠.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한 명의 사장님이 아니라 정말 수십 명의 사장님들이 계신 거잖아요. 결과가 다 같지가 않은 거죠. 생각으로는 다 같이 잘 돼서 다 같이 돈 벌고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원하는 대로 다 되지 않고 누구는 잘 되고 누구는 안 되고, 매장들이 늘어날수록 잘 되는 매장도 늘어나겠지만 안 되는 매장도 늘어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현타가 되게 많이 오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출근길입니다.
걸어서 출근하시나요?
네, 저는 집이랑 제 사무실이랑 걸어서 한 5분 거리 정도여가지고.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떡볶이 집을 하고 있고 프랜차이즈 본사도 운영을 하고 있는 이희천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 가슴에 있는 소소떡볶이 대표님이신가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소소떡볶이를 이렇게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2014년도부터 운영을 해가지고요.
네.
11년 차인 거죠.
와, 엄청 오래 되셨네요.
예, 10년은 채웠고 이제 11년 차입니다.
수익은 좀 괜찮으신가요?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니까 누군가는 많이 번다고 할 수 있지만 제 생각에는 많이 벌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회사로 가시는 거예요?
네, 중간에 커피 하나 들고 사무실로 갈 예정입니다.
닉네임이 떡볶이 왕자시던데요?
아, 맞아요, 맞아요.
출근 유니폼도 소소떡볶이에다가
아무래도 좀 일상에서 몰입이 되어야 일도 좀 잘 되는 것 같아서 몰입을 많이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인스타도 떡세로이로 활동하고 계시지 않나요?
아, 맞습니다. 네.
신당동이 떡볶이 동네잖아요.
그렇죠. 떡볶이의 본 고장이죠.
그래서 좀 신당동에다가 본사를 차리신 이유도 있으신가요?
그렇죠. 떡볶이의 본고장이니까 사무실도 신당동, 본점도 신당동입니다.
떡볶이 매장을 신당동에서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아니죠. 원래 강남에서 시작을 했다가 규모를 키워가지고 신당동으로 넘어온 케이스입니다.
출연하시게 된 계기가 좀 있으실까요?
세상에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 이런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생각보다 사업에는 엄청난 굴곡들과 위기들과 이런 과정들이 있다 라는 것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신청을 하게 된 겁니다.
아, 여기가 이제 사무실이네요.
예, 맞습니다. Hi.
아, 여기가 대표님 방인가요?
네, 맞습니다.
하루 일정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오늘 사무실에서 일 보고 간단하게 회의하고 신당 본점 가가지고 가게 좀 보고 다시 또 사무실에 와서 업무를 볼 예정입니다.
가방에서 책이 또 바로 나오시네요.
아, 네. 장사와 사업을 하는 사람이지만 결국엔 제 머리에서 나오는 것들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책을 보면서 안정을 취하기도 하고 공부를 하는 편이기도 합니다.
뒤에 또 책이 엄청 많으시네요.
아, 네네. 항상 힘들 때면은 책을 많이 읽곤 합니다.
지금 이제 그러면 어떤 업무 보시는 거예요?
지금은 일단 뭐 홈페이지에 저희 창업 문의가 얼마나 왔나 그걸 좀 확인을 하고 그분들한테 뭐 전화 및 문자를 남기기도 하고 아침에 출근하면은 기본적인 것들을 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2014년에 이제 강남에서 시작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게 그러면 이제 첫 사회생활이셨나요?
첫 사회생활은 아니었고요. 제가 대학교 다니면서 수영 강사도 했었고 트레이너도 했었고.
아, 운동 쪽으로 이제 일을 하셨었네요.
예, 제가 체육대학 나왔어가지고.
그럼 체대 출신이셨는데 어떻게 하다 떡볶이 쪽으로 오시게 되셨죠?
일단 저는 사장이 되고 싶었었어요. 그 CEO가 되고 싶었는데 체육업계에 있다 보니까 수영장을 차리거나 헬스장을 차리려면은 자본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그 앞에서 제가 되게 작아지는 걸 느꼈고, 그러면 내가 헬스장을 차리는 것보다는 시작하기 쉬운 걸 한번 해봐야겠다. 그게 음식 쪽이었고, 그리고 제가 떡볶이를 좋아하다 보니까 떡볶이집을 차려야겠다 라고 이제 생각이 된 거죠.
강남에서 이제 처음 시작하셨는데 그때부터 잘 되셨나요?
아니요, 처음부터 잘 됐다기보다는 꾸준하게 매출을 성장시킨 케이스입니다. 강남에서도 굉장히 구석진 굉장히 허름한 지하였어요. 거기서 시작을 한 거여가지고 처음부터 당연히 잘 될 수가 없었습니다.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올해 36살입니다.
엄청 동안이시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 젊은 나이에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비결이란 게 좀 있으실까요? 본인만의?
그 자신만의 꿈이 있잖아요. 그 꿈 때문에 계속 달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대표님의 꿈은 혹시 무엇인가요?
저는 사실 그냥 큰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당연히 뭐 돈도 많이 벌어야 되지만 주변 사람들을 좀 케어하고 제 도움이 필요할 때는 열심히 도와주고 싶고, 뭔가 제 힘으로써 누군가의 삶이 좋아지는 것, 저는 그런 게 좀 큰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이사님은 알 거 아니야. 우리가 진짜 그 정성, 그리고 이게 진짜 실제 효과가 있나. 파이팅! 파이팅!
오늘 회의는 잘 하셨나요?
아, 네, 회의는 잘 마쳤습니다. 점주님들의 이슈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매일 아침에 회의를 통해서 공유하고요. 그다음 저희가 어쨌든 프랜차이즈 본사다 보니까 수많은 거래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그 거래처들 간의 이슈나 뭐 요청 사항이나 이런 게 없었나를 또 파악을 하고 기획하고 있는 것들, 현재 상황이 어떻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거다 이런 것들을 서로 계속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가맹점은 전국에 몇 개 정도 있으신가요?
전국에 한 65개 정도 있습니다.
엄청 많네요.
아예 아닙니다. 네.
소소떡볶이는 어떤 차별점이 있어서 이렇게 65개까지 늘어날 수 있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저희는 떡볶이는 만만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회사고요. 가격 대비 양이 많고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다.
상도 막 받으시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일단은 제가 2014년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2015년도, 16년도에 배달의 민족이라는 회사에서 그때 당시에 전국에서 1% 업소, 그 1% 안에서도 200개의 업소만 큰 시상식을 열었었죠.
제가 거기서 소떡볶이로 2년 동안 수상을 받았습니다.
신당동에도 또 유명한 떡볶이집들이 많잖아요. 근처에 떡볶이집을 차리셨는데 이유가 좀 있으실까요?
네. 신당동이 말로만 떡볶이의 고장이 아니라 실제로 떡볶이의 원조, 그러니까 떡볶이라는 메뉴를 탄생시킨 분이 여기에 이제 계시더라고요. 그 앞에다가 내가 가게를 차려서 건실하게 유지를 하고 있으면 우리 브랜드가 가치가 증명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본점을 열로 이제 옮기게 된 거죠.
로제 떡볶이가 또 핫하잖아요, 엄청. 근데 이거를 이제 소소 떡볶이에서 제일 먼저 시작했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제가 2014년도에 최초로 파스타면을 넣어가지고 파스타 떡볶이를 만들었었죠. 그때 당시부터 제가 로제 떡볶이라고 판 건 아니지만 파스타면과 떡볶이를 접목시켜가지고 제가 최초로 메뉴를 내서 팔았었죠.
새로운 시도나 뭐 메뉴 개발이라든지 그런 거를 좀 꾸준히 하시는 편인가요?
네. 왜냐면 시대는 계속 변해가고 소비자들의 심리와 성향은 계속 변해가기 때문에 민첩하게 반응하려면 계속 움직여야 되고 기본기를 계속 쌓아나가야 되는 그런 습관이 된 것 같습니다.
창업을 하려면은 과정은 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일단은 저희 홈페이지 통해서 창업 문의하기를 남겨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또 2주에 한 번씩 저희 사무실에서 창업 설명회를 제가 직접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다 하시는 좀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무리 뭐 회사가 성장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회사의 대표가 우리 브랜드를 직접 설명한다면 우리 소떡볶이에 대한 가치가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첫 번째로 했었고, 어쨌든 믿고 오셨고 거기에 대한 신뢰를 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회사가 기울었던 때도 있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때는 좀 어떤 상황이었어요?
가게 하나를 대박을 냈고 가맹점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이제 2018년도에 공식적으로 프랜차이즈 본사를 설립을 하게 된 거죠. 생각보다 별다른 노력하지 않았는데 매장 한 30개까지가 쭉쭉쭉쭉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때 나이가 몇 살이셨죠?
30살이었죠, 딱.
와, 엄청 젊은 나이에 이제 그렇게 되셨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몇 천만 원씩 제 손에 막 쥐어지다 보니까 정신을 못 차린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기세가 쭉 될 줄 알았던 거죠. 저희 브랜드는 당연히 쇠약해질 수밖에 없었고 뒤돌아보니까 모든 게 많이 망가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거의 2019년도, 20년도 사실 거의 망했다고 볼 수 있죠.
그때 한번 꺾이고 나서 뭔가 좀 많은 변화가 좀 있으셨겠네요.
다시 2020년부터 21년도까지 브랜드 리뉴얼을 준비하고 2022년도부터 다시 새롭게 출범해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까지 또 가맹점을 65개 이렇게 늘리셨잖아요.
네. 네.
그 과정에서는 어떤 걸 필두로 이렇게 늘리게 되셨나요?
결국에는 성장하려면 모든 게 다 비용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렇게 망했는데 또 다른 비용이 어떻게 있겠습니까? 그럼 이제는 남은 거는 제 몸뚱아리 하나다. 내가 주인공이 돼가지고 브랜드를 한번 알려보자. 직접 SNS, 그러니까 인스타그램 캐릭터를 잡고 쭉 밀고 나가서 저희 브랜드를 홍보하면서 성장을 이뤄냈던 거죠.
지금까지 10년 넘게 하시면서 그만두고 싶었던 경험도 있으셨나요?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한 명의 사장님이 아니라 정말 수십 명의 사장님들이 계신 거잖아요. 결과가 다 같지가 않은 거죠. 생각으로는 다 같이 잘 돼서 다 같이 돈 벌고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원하는 대로 다 되지 않고 누구는 잘 되고 누구는 안 되고, 매장들이 늘어날수록 잘 되는 매장도 늘어나겠지만 안 되는 매장도 늘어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현타가 되게 많이 오더라고요.
가맹점주님들을 더 잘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좀 하고 계신가요?
망하지 않게 안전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상권 분석을 해주고 그 상권에 들어갈 수 있는 점주님을 찾는 게 우리의 첫 번째 과제다.
가맹점이 뭔가 늘어나면은 회사가 커지면서 좋은 것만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닙니다. 가맹점이 늘어날수록 뭐 회장님이네, 떼돈을 버네 <laughs> 막 이러는데, 물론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티를 안 내신 것 뿐이지 다 마음의 비수가 엄청나실 겁니다.
소소떡볶이라는 브랜드 자체로서 꿈꾸시는 또 목표도 있으신가요?
국내 1위 떡볶이 브랜드가 된다. 이번 연도 2024년도 안에 100호점을 달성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SNS나 이런 마케팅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처음부터 반응이 좋았나요?
처음부터 반응이 좋았어요. 제가 원하고자 하는 그 타겟을 정해놨거든요. 누군가는 욕해도 분명히 이거를 이해할 사람들이 있을 거다. 10명 중에 1명의 마음을 사로잡자. 나머지 9명은 저를 싫고 손가락질하고 욕할 수 있을지라도 자고 일어났는데, 아니면 자기 전에 그 새끼 뭐지? <laughs> 기분 나쁜데 자꾸 생각나네. <laughs> 그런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게 제 목적이었습니다. 마케팅은 일단 알리면 되니까요.
소소떡볶이라는 브랜드의 실질적인 효과가 이제 느껴졌을 때 그때 좀 기분이 좀 어떠셨나요?
정말 짜릿했어요. 의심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프랜차이즈 대표라는 새끼가 <laughs> 맨날 욕이나 처하고 있고 그러는데 뭐 사람들이 떡볶이 먹겠냐 하겠냐 했는데 뭐 생각보다 <laughs> 엄청나게 많은 관심과 실제 오픈으로 연결된 사례가 굉장히 많았던 거죠.
그러면 이제 그런 영상들은 이제 대표님이 혼자 직접 기획하시고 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기획하고 콘티도 짜고, 아니면 그냥 즉석에서 아이디어가 생각나면은 그래서 이걸로 찍고 제가 직접 편집하고 해가지고 맨날 컨텐츠를 업로드하는 거죠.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
아, 지금은 저희 가게인 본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본점이요?
네네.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가 되면은 어떤 덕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솔선수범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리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결국엔 제가 먼저 나서서 이건 왜 해야 되고, 제가 먼저 으쌰으쌰 하면서 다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만 되는 게임이더라고요.
아, 여긴가요?
네, 본점에 가왔습니다. 네.
떡볶이 타운 바로 앞에 있네요.
네, 여기 건너편에 보시면은 이분이 대한민국 떡볶이 원조이신 마복림 할머님이십니다. <laughs> 예.
아, 진짜 바로 앞에. 아, 직원분들 커피 사러 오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여기 본점에서 또 업무 보셨는데 다른 뭐 방송도 엄청 많이 출연 또 하셨더라고요.
네. 아,
머리도 밀고 막 그런 것도 또 하셨잖아요.
네, 맞죠.
좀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하셨었나요, 그때 당시에는?
열정으로 모든 걸 다 커버하려고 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살신성인의 자세면은 누군가 내게 알아주겠지? 그러니까 그런 자세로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출연하는데 좀 비용이 좀 들어가지 않나요?
그렇죠. 실제로 삭발했던 코너에서는 실제로 돈을 내고 출연했었고, 중형차 이상 가격.
비용도 꽤 많이 나가 쓰셨겠네요.
아, 근데 그렇게 수천만 원씩 여러 번 써보니까 이제 깨달은 거죠. 아, 돈 주고 그만 나가야겠다. 그 뒤로는 TVN에서 서장훈 씨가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오히려 출연료를 받고 나갔습니다.
업무 보시고 또 회사로 복귀하시는 거예요?
회사로 가기 전에 릴스 하나 찍을 거 있으면 또 찍고,
아, 릴스는 그러면 오늘은 어디서 찍으시나요?
저희가 사실 기획한 것도 있지만 즉석에서 저희가 아이디어를 짜내가지고 찍기도 하거든요. 본점을 홍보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아, 네.
이게 홍보하는 거? 우리 소떡볶이는 요일별로 30% 할인하고 있어. 지금 먹어야겠냐 안 먹어야겠냐? 알았어? 꺼져. One shot one kill 끝난 것 같습니다. 네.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되시는데?
그래서 실제 이렇습니다. 카메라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그냥 무덤덤하게 대화하다가 대본이 완성되면은 <laughs> 순간 몰입해서 찍고,
거의 한 10초 만에 찍으시네요. 깜짝 놀랐어요. 인스타로 볼 때랑 다른데 확실히 현장이.
아유, 이런 거를 담은 적은 처음인 것 같네요. 근데 예.
그러면 이제 오늘 이렇게 하루 또 촬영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나요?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확실히 한 것 같고요. 저도 과거를 돌이켜 보면서 좀 더 열정을 찾아야겠구나. 그리고 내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뭘 실수했는지 또 느끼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영업은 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영업은요, 성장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요소다. 뭐 요즘 MBTI 되게 많이 유행하잖아요. I라서 영업이 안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절대 장사든 사업이든 해서는 안 됩니다. 영업력이 없으면 성장력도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영업직을 좀 하고 계신 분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일단은 마음이 너무 쓰라려 옵니다. <laughs> 영업을 하다 보면은 저희가 다 계획대로 되는 순간이 정말 한순간 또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대했던 반응이 또 오지 않으면 현타가 오고, 우리가 월에 계획했던 그 성과가 채우지 못하면 현타가 오고, 근데 결국엔 현타가 와서 우리가 망가지고 우리가 중단하면 누구 손해입니까? 우리 손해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고객을 위해서 사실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인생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거고, 우리 인생을 위해서 좋은 성과를 내려면 고객이 필요한 것 뿐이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고객들한테 상처받지 마시고 지치지 마시고 상처받아도 빨리 회복하시고 절대 멈추지 않는 영업인이 되시길, 그리고 저 또한 그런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진짜 촬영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예 아닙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